안녕하세요. 결혼을 약속했던 남자친구에게 큰 실망을 하고 파혼을 하게 된 30대 여성입니다. 이런 남자 때문에 버린 제 지난 시간을 생각하면 속이 상하다 못해 쓰려서 입에서 단내가 날 지경이에요. 남자친구라고 부르고 싶지도 않지만 마땅한 호칭이 떠오르지 않아 일단은 편의상 남자친구라고 할게요. 남자친구와는 소개팅으로 만났어요. 내키지 않는 소개팅이었지만 주선자가 너무 괜찮은 사람이라며 자기 입장 한 번만 생각해서 나가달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주선자는 저와 그렇게 가까운 사이는 아니었는데 남자친구가 주선자의 핸드폰에서 제 사진을 보더니 꼭 소개를 해달라고 하더랍니다. 자기 이상형에 가깝다면서요. 그리고 남자친구는 주선자의 선배였기 때문에 거절할 수가 없었다고 하대요. 운동하는 쪽이라서 선후배 관계가 좀 더 어렵다고 저한테 한 번만 부탁한다고 매달리는데 좋은 일하는 셈 치고 알겠다고 했어요. 소개팅을 한다고 해서 꼭 사귀어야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게 만나게 된 남자친구는 키도 크고 체격도 좋고 솔직히 제가 여자치고도 작고 왜소한 편이라서 뭐랄까 저하고 반대인 이성에게 끌리거든요. 그래서 처음 남자친구에 대한 인상이 나쁘지 않았어요. 남자친구야 뭐 이미 저한테 호감을 갖고 나온 자리라서 그런지 제 기분을 맞춰주려고 노력하는 게 눈에 보였고요. 이후로도 남자친구가 워낙 적극적으로 다가왔고 그래서 소개받은 지 2달이 채 되지 않아 연인 사이가 되었습니다. 여담이지만 제 덕에 자기가 기가 산다며 주선자가 너무 고맙다고 밥을 다 사주더라고요. 그렇게 남자친구와 연애를 시작했는데 생각지도 못한 남자친구의 면을 보게 되었으니 그건 바로 남자친구의 주사였습니다. 저도 대학교 다니고 사회생활하면서 주변인들로부터 여러 가지 다양한 주사를 많이 봐왔지만 남자친구의 주사는 제가 여지껏 본 것과는 좀 다르더라고요. 그건 바로 깨물고 꼬집기였어요. 그 큰 덩치를 한 남자가 술만 취하면 바로 옆에 누가 있건 간에 깨물고 꼬집고 그러더라고요. 특히 팔이나 손가락이나 심할 때는 허벅지를요. 그것도 가볍게 물었다 놓는 게 아니라 정말 이자국이 남을 정도로 멍이 들 정도로 깨뭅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사이라도 그런 주사를 누가 좋다고 하겠어요? 더군다나 저 같은 경우 취해도 주사라고 해봤자 어디 구석에 가서 잠이나 자는 게 전부였지 절대로 남에게는 끼치지 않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남자친구와는 연애 초반에 몇 번 술을 마시긴 했지만 이후로는 아예 술자리를 피했습니다. 고치라고 몇 번이나 말했지만 노력해도 안 된다고 하고, 그리고 솔직히 술 취한 사람이 노력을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같이 술 안 먹고 술자리에도 못 가게 하고 그런 식이었지요.
그러다 작년 어버이날이었어요. 저는 본가에서 살고 있었지만 남자친구는 서울에서 자취를 하고 있었거든요. 서울에 있는 대학에 합격한 데다가 학과 특성상 학교에 오래 붙어 있어야 하던 탓에 자취를 시작했다고요. 그리고 그렇게 독립해서 살던 사람이 대학교 졸업을 했다고 다시 본가로 들어가는 게 쉬울 리가 없었지요. 어차피 직장도 서울에서 잡아야겠다 싶어서 그렇게 서울에 자리를 잡게 되었답니다. 참고로 지금은 생뚱맞게 인테리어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한편 보통은 어머님께서 남자친구 집에 종종 오셔가지고 반찬도 두고 가시고 청소도 하고 가시고 그러더군요. 지나가는 말처럼 남자친구가 저더러 어머니 모시는 날 맞춰서 자기 집에 오라고, 그래서 얼굴도 트고 하면 좋겠지 않냐고 하는데 몇 번을 거절했네요. 솔직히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전까지는 남자친구 집에 가고 싶지 않았거든요. 친구 이야기라 제가 이렇게 말하긴 뭐한데 제 친구 중 하나는 자기가 무슨 우롱각시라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건지 남자친구가 출근하고 없는 집에 가서 쓸고 닦고 아주 그냥 정성도 그런 정성이 없더라고요. 아니, 말이 좋아 정성이지 고생도 사서 한다 싶었지요. 뭐 제가 나설 자리는 아니라서 적당히 하라고 한마디 하고 말았지만요. 그러다 작년 봄 처음 결혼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는 얼마 지나지 않아 어버이날이 다가오니 남자친구가 이번엔 같이 인사드리러 가자고 하더라고요. 프로포즈까지 승낙한 마당에 안 간다고 하는 것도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서 그래서 내려갔어요. 서울에서 차로 2시간쯤 거리더라고요. 제가 원래 차멀미가 심하기도 하고 긴장도 돼서 그런지 가는 내내 속이 좋질 않았습니다. 그렇게 도착한 남자친구의 집은 평범한 가정집이었어요. 남자친구가 이제 보니 아버님을 꼭 빼다 닮았구나 싶을 만큼 아버님도 체격이 좋으시더라고요. 어머님은 아들이라면 껌뻑 넘어가는 분이셨고요. 남자친구 집 근처 맛집에서 회를 사서 갔는데 아버님이 이 좋은 날 술이 빠질 수 있겠냐며 어디선가 소주 몇 병을 가지고 나오셨습니다. 저는 속이 좋질 않아서 술은 마시고 싶지 않았는데 어른이 주시는 잔이라 거절하기가 어려웠네요. 반면에 남자친구는 자기 부모님이라 그런지 거침없이 들이키더라고요. 그러더니 그 주사가 어디 가나요? 옆에 앉아있는 저를 깨물고 꼬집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어머님도 아버님도 말리기는커녕 괴로워하는 제 반응을 재밌어 하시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저도 술도 꽤나 취했겠다. 에라 모르겠다. 너도 당해보라는 생각으로 남자친구가 저에게 한 것처럼 남자친구 팔을 꽉 깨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악소리를 질렀고 그제서야 어머님께서 저더러 그래도 그렇지 그렇게 사람을 세게 깨물면 어떡하냐고 신경질적으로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제 팔이 무슨 개뼈다귀 마냥 남자친구한테 물리고 있을 때는 귀엽다 웃기다 하시던 분이 너무 짜증이 나서 이번엔 식탁 밑으로 남자친구 발을 꾹 밟았어요. 그러자 남자친구도 취기가 올라서 그런지 그걸 참지를 않고는 저한테 야하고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래서 왜 하고 저도 받아쳤습니다. 그리고는 어머님 아버님께 저는 속이 너무 안 좋아서 좀 쉬어야겠다 하곤 남자친구가 본가에서 지낼 때 쓴다는 방에 들어가서 자버렸어요. 솔직히 지금 생각해보면 저도 제가 무슨 정신으로 그랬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몇 시간이나 잤을까요? 남자친구가 이제 집에 가자며 저를 깨우더라고요. 근데 남자친구가 아직 술이 다 깬 것 같지가 않았어요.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래서 대리 불러서 가자고 했더니 남자친구가 자기 술 다 깼는데 저더러 과민 반응이랍니다. 다행히 이때는 어머님께서 그러지 말고 제 말대로 대리 불러서 가라고 해주셨어요. 그래서 대리 불러서 왔는데 농담이 아니고 대리비만 거의 20만 원 가까이 나왔습니다. 돈이 아깝기는 했지만 누굴 탓하겠어요. 그래도 어머님 아버님 댁에서 자고 오자고 안 하는 게 어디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바보같이 눈에 씌인 콩깍지 때문에 그 와중에도 좋은 점만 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이후로 저희는 천천히 결혼 준비를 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금전적인 부분부터 시작해서 제 생각과 다른 부분도 있었고 서로 직장 문제도 있어서 뭐 하나 속 시원하게 진행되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것 때문에 남자친구와 조금씩 다투기도 했어요. 아무리 서로 다른 두 사람이 만나서 하는 결혼이라지만 연애 때는 안 그랬는데 왜 막상 결혼 준비를 시작하니까 이렇게 다투게 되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었지요. 헤어져야 하나 그런 생각을 안 한 것도 아니었네요. 하지만 늘 결정적인 순간에 남자친구가 먼저 미안하다 손을 내밀었고 저도 30이 넘은 나이에 이 사람과 헤어지면 다른 누군가랑 다시 언제 또 시작하나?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또 반복해야 될 거라 생각하니 답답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남자친구가 손 내밀면 못 이긴 척 잡고 그렇게 버텼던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도 별반 다르지 않을 거라고 스스로를 이해시키면서 말이에요. 한편 그러다 지난 늦은 가을에 저희 어머니가 큰 사고를 당하셨어요. 원래도 무릎이 안 좋으신데 계단에서 넘어지시면서 그대로 고꾸라지셔가지고 무릎이 완전히 나가서 수술하고 철심을 박으셨지요. 그뿐만이 아니라 어깨도 심하게 골절이 되었고요. 병원에도 꽤 오래 입원해 계셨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가 한 번도 얼굴을 안 비추더라고요.
저는 내심 자진해서 남자친구가 먼저 언제 뵈러 가도 될 거냐, 건강은 좀 어떠시냐 하고 물어봐 주길 바랬는데 하다못해 틀에 박힌 안부 인사는 고사하고 저희 어머니가 입원을 하신 바람에 결혼 준비가 좀 늦어지는 것 같다고 서운해하더라고요. 그런 사람한테 병문안 이야기를 하기가 어찌나 구차하게 느껴지던지. 그리고 돌이켜 생각해보면 이로 인해 남자친구를 향한 제 마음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다만 여러 가지로 신경 쓸 일이 많다 보니 남자친구에 대한 마음을 가지고 고민할 여력조차 없었다고 할까요? 그런데 안 좋은 일은 왜 한 번에 연달아 터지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퇴원을 하시고 얼마 되지 않았던 때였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그건 바로 남자친구의 어머님께서 간암 판정을 받으셨다고요. 너무 늦게 검사를 받으신 탓에 간암인 걸 알게 되기는 했지만 손도 써볼 수 없을 만큼 늦은 상태였답니다. 의사 말로는 길면 세네 달은 버틸 수 있을 거라길래 그때부터 남자친구와 저도 결혼식 준비에 박차를 가했어요. 집이고 혼수고 그런 건 나중에 해도 된다. 일단 식부터 빨리 올리자며. 그런데 솔직히 털어놓자면 저는 마음이 불편했어요. 저도 여자고 결혼에 대한 저 나름대로의 기대치라던가 그런 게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갑자기 번갯불에 콩 거먹듯 준비에 박차를 가하는 게 내키지 않았네요. 하지만 동시에 비록 한 번밖에 뵌 적 없는 어머님이셨지만 마음이 쓰이더라고요. 복잡한 심정이었네요. 하지만 어머님께서는 한 달도 채 버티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한 달은 마음의 준비를 하기에도 부족한 시간이었고 남자친구에게는 어쨌든 갑작스러운 일이었지요. 그렇게 어머님 장례식장에 저는 당연히 갔습니다. 회사에 휴가를 냈고 그렇게 3일 내내 남자친구 옆을 지키며 조문객을 맞았어요. 비록 결혼은 하지 않았지만 그게 마땅히 제 할 도리라고 생각했습니다. 저희 부모님께서도 안타까워하시며 부의금으로 50만 원 보내셨고요. 그렇게 장례식이 끝나고 한 일주일쯤 지났을 때였어요. 결혼 이야기는 다시 올스탑이 된 상황이었고요. 그런 와중에 하루는 늦은 밤이었는데 밖에서 고래고래 누군가 제 이름을 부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내다보니 세상에 한눈에 봐도 남자친구가 고주망태가 되어서는 아파트 단지 내에서 그렇게 시끄럽게 저를 찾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제가 놀라서 뛰어내려갔습니다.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제 어깨를 딱 잡고서는 저더러 한다는 소리가 저희 부모님 후회할 거랍니다. 자기가 저랑 결혼하면 저희 부모님한테 어떻게 하는지 한번 두고 보래요.
저는 이게 무슨 소린가 제 귀를 의심했지요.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고, 정신 차리라니까 어떻게 어머님 장례식에 저희 부모님이 안 오실 수가 있냐고 그래요. 하지만 저희 어머니는 수술로 인해 여전히 혼자 거동이 어려우신 상황이었고 아버지께서는 직장에 나가셔야 했으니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리고 저희 어머니가 아프셨을 때 안부 한번 제대로 묻지 않았고 전화 한번 드린 적 없으면서 어쩜 이렇게 사람이 뻔뻔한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그게 네가 할 소리냐고 물었어요. 100번 양보해서 우리 부모님이 안 가서 네가 서운하다고 쳐도 뭐 나랑 결혼하면 우리 부모님한테 뭐 어쩔 거냐고, 그게 지금 협박이냐고 따졌지요. 무서워서 너랑 결혼하겠냐고 헛소리 지껄이는 거 보니 너랑 결혼 못하겠다고 헤어지자 했습니다. 사실 그때만 하더라도 반은 진심, 반은 홧김에 내뱉은 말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헤어지자고 하니까 순간 남자친구 눈빛이 살기를 보였다고 할까요? 순식간에 제 손목을 낚아채고 안 놔주는데 이대로 물어뜯거나 비틀어버릴 것 같아서 소름이 확 끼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아빠 하고 소리를 꽤 질렀습니다. 그리고 그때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저희 동뿐만 아니라 옆동과 앞동 아파트에서 몇몇 아저씨들이 뛰쳐나오셨거든요. 아마도 딸 있는 아버지들이 순간 내 딸이 소리를 질렀나 싶어서 반사적으로 튀어나오신 것 같았지요. 그리고 그 안에는 저희 아버지도 계셨습니다. 저희 아버지를 포함해 순식간에 모여든 중년의 아저씨들이 남자친구가 제 손목을 비틀다시피 잡아챈 걸 보고는 남자가 여자한테 뭐하는 짓이냐며 당장 놔주라고 호통을 치기 시작하셨어요. 특히나 저희 아버지는 몸도 약소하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장이라도 남자친구를 때려눕히실 기세로 달려드셨지요. 그래도 다행히 아버지뿐만 아니라 주변 아저씨들까지 있으니 남자친구도 그 기세에 눌렸는지 더는 난리를 치지 않고 순순히 제 손을 놔주고는 슬금슬금 꽁무니를 내빼더라고요. 상황이 어느 정도 진정이 되고 나서야 아버지께서 경비 아저씨께 남자친구의 사진을 보여주며 상황 설명을 하셨어요. 아파트에 출입하지 못하게 막아달라고 부탁을 드렸지요. 그리고는 곧이어 아버지와 제가 자리에 계셨던 분들께 죄송하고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러자 다들 저더러 조심하라고 한마디씩 해주시더라고요. 요새 제정신 아닌 인간들이 많다면서요. 다음 날 남자친구에게 미친 듯이 전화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문자도 오고 음성 메시지도 남겼더군요. 그냥 지워버리려다 확인해보니 혼자서 전화기에 대고 울고 화내고 아주 원맨쇼가 따로 없대요. 뭐 내용이야. 다 자기가 술 취해서 그런 거다. 서운해서 그랬다. 말이 헛나왔다. 전혀 와닿지 않는 변명일색이었습니다. 미안하단 말도 성의가 없이 들렸고요.
처음엔 그냥 무시할까 하다가 그러다 또 아파트로 찾아오고 할까 싶어서 결국 만나서 깔끔하게 정리를 하는 쪽으로 마음을 정했어요. 약간의 불안한 마음에 약속 장소는 경찰서 근처 카페로 정했지요. 그리고는 절 보고는 아무 일도 없던 척하며 실실 웃는 그 기분 나쁜 얼굴에 담담하게 헤어지자 했네요. 남자친구는 이내 울그락불그락 얼굴색을 바꾸고는 어머님이 자길 떠난 지 얼마나 됐다고 저까지 자길 떠나냐면서 자기가 불쌍하지도 않냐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자기한테 상처 주면 돌아가신 어머님이 절 가만둘 것 같냐고 그래요. 그런 말 한마디 한마디에 그나마 남아있던 정까지 뚝뚝 떨어지더군요. 그리고 결국은 헤어졌습니다. 이후로 제 휴대폰 번호도 바꿨고 출퇴근 시간에는 동료랑 카풀을 하거나 아니면 아버지와 동행을 하고 있지요. 지난번 사건으로 아파트 경비 아저씨도 외부인 출입에 촉각을 세워주고 계시고요. 그리고 그날 자리에 계셨던 아저씨들이 오며 가며 아는 체를 해주시는데 그게 꽤나 의지가 됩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힘든 시간도 있었지만 좋았던 기억도 많았기에 이별을 했다고 해서 후련하기만 한 건 아니더군요. 하지만 마지막에 보여준 그의 못난 모습, 불쾌한 행동, 악의가 가득한 표정들이 금세 그 좋았던 기억도 잊게 해줄 것 같아요. 단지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요. 아, 그리고 이건 여담이지만 저희 소개팅을 주선해줬던 사람한테 연락이 왔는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부모님 돌아가신 사람한테 헤어지자고 하는 여자가 어딨냐고 저더러 의외로 못된 구석이 있다네요. 어이가 없어서 그렇게 불쌍하면 네가 걷어주라고 쏘아붙이고는 그 주선자란 작자하고도 손절했습니다. 끼리끼리라는 말 잊지 말아야겠어요.